약 없이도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단 20분 만에 달라지는 변화, 그 비밀이 있습니다. 지금 바로 바셀린 둔감화법을 알아보세요. 오늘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질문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스스로의 몸을 얼마나 잘 돌보고 계신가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사실을 실감하게 됩니다. 그럴 때 흔히 이제 다 늙었나 보다, 예전 같지 않네 하며 체념하게 되죠. 그러나 그것은 단순히 노화 때문만은 아닙니다. 대부분의 경우 몸의 변화를 올바르게 이해하지 못하고 제대로 관리하지 않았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입니다. 예전 어르신들은 몸을 함부로 하면 기운이 빠진다, 정력이 고갈된다, 나중엔 회복도 안 된다 라는 말씀을 자주 하셨습니다. 이런 말들은 강렬하게 남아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은 죄책감을 느끼거나 자신을 탓하기도 하죠. 하지만 현대의학은 분명히 말합니다. 별표 별표 자신의 몸을 알고 절제하며 관리하는 것 별표 별표는 결코 해로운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건강을 유지하는 지혜이자 나이든 남성에게 꼭 필요한 자기관리 습관입니다. 많은 중장년 남성들이 공통적으로 겪는 고민이 있습니다. 예전만큼 자신감이 없다. 금방 피로해진다. 관계가 예전 같지 않다. 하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이런 문제의 대부분은 몸의 감각 변화나 민감도 조절 능력이 떨어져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조금만 방향을 바꿔 관리하면 누구나 달라질 수 있습니다. 스스로를 이해하고 일정한 리듬으로 조절하며 몸의 반응을 기록하고 관리하는 것만으로도 지속력과 자신감이 눈에 띄게 회복됩니다. 한 사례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60대 초반의 한 남성이 요즘은 너무 쉽게 긴장되고 불안하다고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상담을 통해 알아보니 오랜 기간 불필요한 죄책감 때문에 자신의 몸을 제대로 돌보지 못했던 것이 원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억지로 참거나 피하지 말고 몸의 리듬을 관찰하고 이해하라는 원칙을 알려드렸습니다. 몇 달 후 그는 훨씬 편안하고 자신감이 생겼다며 밝은 얼굴로 다시 찾아왔습니다. 자신을 이해하는 것, 그것이 바로 회복의 시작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정기적인 신체 자극과 순환 관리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실제로 혈류를 개선하고 근육을 자극하며 남성 호르몬 분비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순환 관리 습관을 가진 남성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혈관 건강과 근육 유지력이 높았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과학적으로도 검증된 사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런데 왜 나는 오히려 더 피곤하거나 허전함을 느끼죠? 라고 묻습니다. 그 이유는 잘못된 방식으로 몸을 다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몸은 섬세합니다. 조급하게, 무리하게, 혹은 습관적으로 반복하면 회복보다는 피로가 쌓이게 됩니다. 그러나 호흡을 조절하고 리듬을 일정하게 유지하며 몸의 긴장을 완화하는 방식으로 접근하면 신체적, 정신적 안정감이 커집니다. 이것이 바로 별표 별표 절제된 자기관리 별표 별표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이제 한 가지 실질적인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바로 안정적인 자극과 완화의 균형을 맞추는 습관입니다. 이것은 특별한 장비나 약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단지 몸의 신호를 정확히 읽고 따뜻함과 차가움, 긴장과 이완의 균형을 찾는 연습이 전부입니다. 온도나 감각의 변화를 적절히 주면 혈류가 개선되고 신경 반응이 자연스럽게 조절됩니다. 이 과정은 단순히 감각의 변화가 아니라 몸 전체의 순환과 긴장을 조율하는 운동입니다. 또 하나 기억해야 할 것은 별표 별표 나이에 맞는 관리법 별표 별표입니다. 젊을 때 하던 방식을 그대로 유지하면 오히려 피로만 쌓입니다. 60대 이후에는 강도보다 리듬이 중요하고 빠른 자극보다 호흡과 순환의 흐름이 더 큰 역할을 합니다. 즉, 속도보다 균형을 중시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몸을 잘 다루는 사람은 인생을 잘 다루는 사람이다. 이 말처럼 스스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은 몸에도, 마음에도, 인간관계에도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옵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활기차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예외 없이 자신의 몸과 감정을 잘 관리하는 사람들입니다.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건강한 자기관리에는 부끄러움이 없습니다. 그것은 자연스럽고 필수적인 인간의 본능이며 올바른 지식 아래에서는 오히려 삶의 질을 높이는 행위입니다. 스스로를 이해하고 몸의 반응을 관찰하며 절제된 리듬으로 자신을 다스리는 시간. 이것이 인생 후반부의 활력과 자신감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비결입니다. 건강은 결국 균형에서 시작됩니다. 무엇이든 지나치면 해롭고 절제하며 관리하면 그것이 곧 힘이 됩니다. 중년 이후 남성의 몸을 지키기 위해서는 지속력 관리의 핵심 원칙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가볍게, 천천히 시작해야 합니다. 신체는 강한 자극보다는 일정한 리듬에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몸이 익숙해지면 서서히 강도를 높여가며 자신에게 맞는 리듬을 찾는 것이 건강한 자기관리의 출발점입니다. 처음엔 낯설 수 있지만 몸의 감각과 반응을 차분히 살피다 보면 자신만의 신체 리듬을 이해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컨디션이 조절됩니다. 이런 방식은 단순히 자극을 주는 것이 아니라 몸의 감각을 섬세하게 다루는 훈련이자 회복의 과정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얼마나 자주 관리하는 게 좋을까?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하지만 정해진 답은 없습니다. 사람마다 체질과 나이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 몸이 보내는 신호를 듣는 것입니다. 관리 후 피로감이 심하거나 허리나 하체에 통증이 느껴진다면 그것은 과도한 자극의 신호이고, 반대로 몸이 가볍고 편안하다면 올바른 리듬을 찾았다는 의미입니다. 젊은 세대라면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가 적당하고, 중년 이후라면 일주일에 한 번 혹은 그보다 적게 해도 충분합니다. 60대 이후에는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만 관리해도 신체 리듬을 유지하는 데 무리가 없습니다. 핵심은 빈도보다 질입니다. 몸이 피로하지 않고 기운이 맑게 도는 것이 바로 좋은 관리의 기준입니다. 모든 건강 관리의 기본은 위생입니다. 관리 전후에는 반드시 손을 깨끗이 씻고 몸을 청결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민감한 부위에 세균이 침투하면 감염이나 염증이 생길 수 있으므로 어떤 방법을 택하든 청결을 최우선으로 두어야 합니다. 일상에서도 위생관리는 꾸준히 이루어져야 하며 따뜻한 물로 씻고 통풍이 잘 되는 속옷을 착용하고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는 것이 예방의 핵심입니다. 몸의 건강은 마음의 균형에서 시작됩니다. 자기관리가 일상의 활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은 좋지만 그것이 생활의 중심이 되어버리면 오히려 해가 됩니다. 어떤 즐거움이든 균형을 잃으면 건강이 무너집니다. 중요한 것은 절제와 조화입니다. 남성 건강과 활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는 대표적인 음식으로는 굴, 인삼, 아몬드, 연어, 호두가 있습니다. 굴은 예로부터 남성의 보약으로 불려왔습니다. 아연이 풍부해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을 생성하고 정자의 질을 개선하며 지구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생굴로 먹어도 좋지만 위생이 걱정된다면 구워 먹거나 찌거나 죽으로 만들어 섭취해도 충분합니다. 60대 이후에는 일주일에 2, 3회, 한 번에 서너 개 정도면 적당하며 위가 약한 사람은 과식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인삼은 기운을 돋우는 대표 약초로 혈류 개선과 피로 회복에 효과가 있습니다.
혈류를 늘려 활력을 높이고 스트레스를 줄여 정신적 안정에도 도움이 됩니다. 차로 마시거나 인삼주로 담그거나 건삼을 얇게 썰어 섭취해도 좋습니다. 다만 과다 섭취하면 불면이나 심박수 증가가 생길 수 있으므로 하루에 생삼 5g, 건삼 2, 3g 정도가 적당합니다. 아몬드는 비타민 E, 불포화 지방산, 미네랄이 풍부해 혈액순환을 원활히 하고 심혈관 건강을 돕습니다. 남성 호르몬 균형 유지와 피로 회복에도 효과적이며 하루 한 줌 정도 꾸준히 섭취하면 조기 피로와 긴장감을 줄이고 안정적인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습니다. 연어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혈액의 점도를 낮춰 전신 순환을 돕습니다. 단백질이 풍부해 근육 손실을 예방하고 호르몬 분비를 안정적으로 유지시켜줍니다. 구워 먹거나 샐러드로 섭취하면 좋으며 일주일에 2번 정도 꾸준히 먹는 것이 좋습니다. 호두는 뇌 건강뿐 아니라 생식 건강에도 좋은 식품입니다. 아르기닌이 풍부해 혈관 확장을 돕고 혈류량을 증가시켜 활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침에 두세 알 정도 꾸준히 섭취하면 피로감이 줄고 에너지 회복이 빨라집니다. 이 5가지 식품은 자연이 준 천연 보약과 같습니다. 비싼 영양제보다 꾸준한 식습관이 훨씬 강력한 효과를 냅니다. 성건강은 부끄러운 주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삶의 질과 자신감의 문제이며 자신을 존중하는 태도의 문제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활력 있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예외 없이 자신의 몸을 이해하고 관리하는 사람들입니다. 절제, 위생, 균형. 이 세 가지를 지키는 것이 진짜 건강의 비결입니다. 오늘 하루 나는 내 몸을 얼마나 이해하고 돌보았는가? 그 대답이 바로 여러분의 내일을 바꿀 것입니다. 절제된 자기관리는 활력을 회복시키고 청결은 기본이며 균형은 핵심입니다. 굴, 인삼, 아몬드, 연어, 호두는 남성 활력의 5가지 대표 식품입니다. 무엇보다 자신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존중하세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몸보다 마음이 먼저 약해진다고 느낍니다. 예전엔 아무렇지 않게 해내던 일들이 이제는 쉽게 지치고 자신감도 점점 줄어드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몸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이제는 조금 더 나를 돌봐달라는 말이죠. 남성의 건강은 단순히 힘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 안에는 혈류 건강, 호르몬 균형, 그리고 정신적 안정감이 함께 작용합니다. 단 20분만 투자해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매일 꾸준히 관리한다면 약이나 보조제 없이도 몸의 순환력과 지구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먼저 심호흡과 하복부 근육 강화 운동을 해보세요. 이 단순한 습관은 전신의 혈류를 개선하고 몸의 중심 에너지를 다시 깨우는 가장 자연스러운 방법입니다. 다음으로 하루 3번 스트레칭과 걷기를 생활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리한 운동보다 꾸준한 움직임이 훨씬 강력한 효과를 줍니다. 또한 식습관을 단순하게 바꾸는 것도 중요합니다. 과도한 기름기, 술, 인스턴트 음식은 몸의 순환을 막고 활력을 떨어뜨리지만 견과류와 생선, 채소 중심의 식단은 자연스럽게 몸의 균형을 되돌려줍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마음의 회복입니다. 스트레스와 불안은 남성 호르몬의 가장 큰 적입니다. 하루에 단 10분이라도 조용히 눈을 감고 깊게 호흡해보세요. 그 짧은 시간 동안에도 몸은 스스로 회복을 시작합니다. 남성의 힘은 단지 젊음의 상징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에 대한 믿음이며 삶을 지탱하는 내면의 에너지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몸을 다시 믿어주고 자신을 존중하세요. 그 순간부터 진짜 변화가 시작됩니다.